젊음의 광장. 안녕하세요. 국방FM 젊음의 광장 진행의 중사 임희연입니다. 다들 숨가쁜 한 주를 보내고 모처럼 주말을 즐기고 계신가요? 지난 한 주 동안 모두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정말 열심히 하셨을 텐데요. 우리가 하루하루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행복하고 또 좋은 일들만 있을 순 없잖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에 부딪힐 때도 있고 그로 인해서 실망하고 또 좌절할 때도 있는데요. 많이 넘어지는 사람만이 쉽게 일어나는 법을 배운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언제든 넘어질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넘어졌다고 포기해버린다면 넘어진 자리가 끝이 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것쯤이야 하면서 툭툭 털고 일어난다면 넘어진 그 자리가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일요일 젊음의 광장 힘찬 군가로 시작하겠습니다. 팔도 사나이.
우리 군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젊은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을 만나는 국방FM 젊음의 광장. 오늘은 우리 군을 책임질 정예 간부를 양성하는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학과 소개는요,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 학과장이신 유근환 교수님이 해주실 텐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교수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불철주야 대한민국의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애쓰는 국군 장병 여러분 및 국방홍보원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대구 경북 최초 전문대학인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학과장 행정학 박사 유근환 교수입니다. 저는 학회활동으로 한국행정학회 교육이사, 한국치안행정학회 정보이사, 민간경비학회 운영이사, 한국정보학회 이사 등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제가 이 젊음의 광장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학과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기술행정과는 처음이거든요. 먼저 국방기술행정과가 어떤 학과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예, 학과명이 다소 생소하실 겁니다.
네네.
타대학교들은 뭐 부사관과, 전문사관과 같은 학과명이 많습니다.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는 미래 국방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정예 부사관 양성과 전문 직업군인으로서 필요한 기본 지식과 실무를 겸비한 유능한 국방공무원 및 육군 삼사관학교 생도 군의 부사관 양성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국방이라는 군사 전문 지식과 기술이라는 주특기 병과 교육, 행정이라는 행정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네.
우리 졸업생들이 군뿐만 아니라 간부에서 사회로 진로를 변경하려는, 즉 전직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사회에 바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각 기술 분야의 자격증과 행정 분야에서 실무 능력을 키우고자 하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진 학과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술 분야와 행정 분야의 그 인재를 키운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는 언제 또 어떤 계기로 개설이 됐습니까?
우리 대구과학대학교는 천구백육십 년도에 개교된 대구 경북 최초의 전문대학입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이 말해주듯 올바른 인성을 중시하는 학풍을 바탕으로 국가와 지역사회에 많은 인재를 양성 배출할 수 있는 우수한 교수님들이 산, 간, 군, 학, 인프라 구축과 학교, 기업 등을 통해서 졸업 후 각 분야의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는 학생 육성에 힘쓰는 학교입니다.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 개설도 각 군, 육군 삼사관학교, 지역 인근 군부대와 교류활동을 통해서 맞춤형 교육으로 국가에 봉사하고 군 하부구조 전투력 발휘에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군 간부를 양성하는 학과 개설 요청과 국가인재 양성이라는 두 가지 목적에서 부합되어서 학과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천팔 년 처음 학과가 개설되었을 때는 국사관과에서 출발했다가 군 간부뿐만 아니라 사회로 진로를 변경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사회에 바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기술이라는 자격증과 실무 능력을 교육하고자 이천십 년부터 국방기술행정학과로 학과명을 변경하였습니다.
네. 이천팔 년부터 학과가 개설이 됐으니까 대략 한 칠 년 정도 됐는데요. 이 대구과학대 국방기술행정과는 어떤 인재를 양성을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네. 우리나라 군은 각 군별로 다양한 병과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꿈과 희망도 제각각이고 재능도 너무 다양해서 본인의 적성에 맞는 병과에 근무하도록 학과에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보병, 뭐 기갑, 포병, 정보, 통신 등 전투병과로부터 조리, 병참, 수송, 병기, 헌병 등 기술 행정에까지 다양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미래 군 간부를 양성하는 학과인 만큼 우리 군과의 활발한 교류도 좀 이루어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내용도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학군 교류협정은 육군본부, 해병대는 능력개발 교육학정, 육군 삼사관학교와는 자매결연 학술교류협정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교육을 위해 부분과 진로 결정을 위해서 병영 입소 훈련을 통해서 군으로부터 교육 지원을 받기도 하지만 학술적으로 연구 분야에서도 다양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쟁기념관과 학술교류협약, 뭐 재향군인회, 대구 사격장, 중장비 직업 전문학교, 합기도 체육관 등 백여 개의 가족회사와 산학협약을 맺고 학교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잠재 역량 개발과 특기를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국방기술행정과의 현재 정원은 몇 명입니까?
어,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 정원은, 어, 이천십오 년도와 십육 년도에 남녀를 구분하여 이천십육 학년도는 신입생 정원은 오십 명인데 남학생 사십 명 중 수시에 삼십팔 명, 정시에 이 명, 여학생 십 명 중 수시에 구 명, 정시에 한 명을 선발해서 정원의 선발 십 퍼센트 정도 추가하면 정원은 한 오십오 명 정도 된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네. 이 요즘 직업군인의 길을 선택하는 여학생들이 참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현재 국방기술행정과에서 공부하는 여학생은 몇 명입니까?
어, 아까 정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오 학년부터 여학생을 이십 퍼센트 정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기존에 남녀 비율이 없을 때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입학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일, 사학번의 경우는 여학생들이 십팔 명, 지금 신입생 일 학년 일 호학번의 경우에는 십일 명이 재학 중입니다.
어, 뭐 아직 오월이긴 하지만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어떤 대학 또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 벌써 고민을 하기 시작했을 것 같은데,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의 학생 선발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일정과 방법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천십육 학년도 신입생 모집은 크게 수시 일 차, 이 차, 정시 모집 삼 차례에 걸쳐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수시 일 차의 경우에는 구월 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이 되며 면접은 시월 십칠일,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원서 접수가 진행이 됩니다. 정시 모집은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육 년 일월 오일까지 실시합니다. 저희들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는 면접 일 대일 면접과 체력 검정을 포함해서 진행이 되며 체력 검정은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기준으로 실시합니다. 고삼 수험생들의 경우 원서 접수 물론 중요하고 하겠지만 군 관련 학과에 진학하고자 하려면 본인의 장래나 적성을 생각해서 지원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네. 대구과학대 국방기술행정과 학생들에게 필요한 각 분야에 대해서 뭐 누구보다도 잘 지도해 주시는 교수님들이 계실 텐데요. 교수진 소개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정보와 관련 자격증과 국가공인 자격을 전담하는 해병대 예비역 소령 신현태 교수가 있고, 인간시험과 한국사, 회계세무를 담당하는 행정학 박사 박승만 교수, 무기와 관련된 예비역 해병대 대령인 이철봉 교수, 환자 교육과 군대윤리에 관련된 전담하는 예비역 육군중령 권상조 교수, 전술학 관련해서는 예비역 육군대령 한인구 교수, 상담기법 전문 예비역 해병대 대령 김남영 교수, 북한학에는 예비역 육군대령 박한길 교수, 인명구조학은 예비역 육군 소령인 김자인 교수가 있습니다. 또한 체력도 중요한 부분이라 태권도와 체력 증진을 위해서 태권도 육 단인 김정수 교수, 합기도 육 단인 김신진 교수, 헬스클럽 관장인 김윤혜, 박상동, 안은영 교수가 있습니다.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각 분야별로 교수님들이, 전담 교수님들이 계실 만큼 교수님들이 많이 포진해 계신데요. 현재 교수님께서는 그러면 학생들에게 어떤 과목을 지도를 해주고 계신가요?
예, 저는 행정학이 전공입니다. 행정학 박사에서 주로 인적자원관리와 군사법규, 군대예절 같은 인성적인 측면과 인력의 효율적 활용에 대한 부분을 담당하며 국방조직론 등 훈육 과목과 인성교육에 많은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학생들이 졸업 후에 정예 간부가 되기 위해서는 뭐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특히 이천십이 년부터 새로운 교육 시스템으로 개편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교육과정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크게 학과 명칭과 같이 국방 분야인 군사 분야와 기술 분야인 자격증 취득, 행정 분야인 일반 행정부터 관리행정에까지 세부적으로 구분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체력 단련 같은 부분은 군사학이 시작되면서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준비를 하고 이 학기부터는 기술 분야, 자격증 취득 분야를 준비를 하게 되고 이 학년부터는 간부로서의 지도자 자질을 기르기 위한 체력 증진, 교관 역할, 지도자로서 필요한 지도력, 행정관리로서 필요한 행정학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개편이 되었습니다.
네. 전문성을 갖춘 국방 기술 인력으로 활약을 하려면 필요한 자격증들이 많이 있는데요. 학생들은 졸업할 때까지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나요?
우리 졸업생들은 평균 일곱 개 이상을 취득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무도는 태권도 이 단, 합기도 이 단을 백 퍼센트 취득을 하고 문서실무사, 인터넷 정보관리사, 한국어 능력인정시험, 실용글쓰기 등을 취득합니다.
네.
그 외에는 개별 맞춤형으로 산학 협약기관에서 중장비 운전면허 안에서 굴삭기 기능사, 기중기 기능사 자격증과 일종 대형 면허, 트레일러 면허도 취득합니다.
네.
정보화 및 통신 관련해서는 정보처리기능사, 전산회계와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등 국가공인 자격을 취득합니다.
네.
민간 자격으로는 인성지도사, 심리상담사, 세무실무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원래 이천십오 년 이월에 학위수여식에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 졸업생 네 명이 재학 기간 동안 취득한 자격증 열네 개를 취득하여 다자격 취득 총장님 표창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만큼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결실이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요. 학생들이 이렇게 많은 자격증을 따로 공부해서 취득하는 게 좀 쉽진 않잖아요. 학과에서 학생들의 자격증 취득에 도움을 좀 주고 있습니까?
예, 우리과 학생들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일 수 있는데 방학 기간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네.
저는 국방기술행정학과 학생들이 방학 중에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을 지양하도록 합니다. 방학 기간이 자기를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은 방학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우리 학과의 목표가 이 년을 사 년 같이 다니자, 사 학기를 팔 학기로 활용을 하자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학기 중에 기본 교육을 바탕으로 방학 중에는 자격증 취득과 관련된 별도의 수업을 학과에서 운영을 합니다. 또 학교에서 우리 대구과학대학교에서 교육 역량 강화 사업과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학과의 예산이 많이 지원이 됩니다. 예산이 지원되어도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이루어지지 않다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 학생들이 하나둘 취득하는 자격증을 통해서 자신감과 보람을 느끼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보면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야전에 근무하는 선배들이 격려와 방학 중 특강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우리 교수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어, 교수님, 그리고 군 간부라는 직업은요, 국민을 지키고 또 부하를 통솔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만큼 바른 인성과 또 국가관이 중요한데요. 학생들의 인성교육에도 신경을 쓰고 계시다고요.
네, 지식이 많은 학생을 길러내기보다는 인성이 바로 되는 학생을 길러내자는 게 학과의 교육 방침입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이 등하교를 할 때 꼭 학과장실, 교수 연구실에 들러서 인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인생의 시작은 인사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학생들 얼굴을 보면 학생들의 건강 상태와 고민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개별적인 상담이라든지 어, 개인적인 애로사항을 해결해 주곤 합니다.
네.
그리고 아침 마음 수양이라는 이름으로 매일 조별로 편성해서 학교 교정 주변의 환경정화 캠페인을 하는데 누군가 버려놓은 쓰레기를 치워봄으로써 주인의식, 시민의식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도 시범식 교육이 되고 있어서 우리 대학교 교정이 무척 깨끗해졌습니다.
네. 군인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강인한 체력 아니겠습니까? 네. 학생들의 체력 단련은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우선 체력 단련과 관련된 수업을 많이 합니다.
네.
하루 여덟 시간의 교육 중에 한두 시간 정도는 체력 단련 수업이 편성되어 있고 주기적인 측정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체크하고 선후배 멘토링 형태로 매칭을 시켜서 수준별 체력 증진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 학생들이 임관하기 전에요, 군의 훈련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 혹시 병영 체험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예, 저희들 병영체험을 실시합니다.
네.
육군에서 주관하는 병영체험, 해병대에서 진행하는 병영체험을 주로 실시하고 일 학년 일 학기에는 해병대 병영체험, 이 학기는 육군의 병영체험 프로그램을 참여를 합니다. 육군의 경우는 학생군사학교, 육군 부사관학교에서 진행되는 병영체험과 육군 삼사관학교 사강 캠프 등이 있습니다. 올 사월 육일 날 진행되었던 해병대 병영체험은 극기력, 담력, 단합과 단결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국방FM 젊음의 광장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 학과장 유근환 교수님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Yeah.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 국방의 참모습을 널리 알리네. 널리 널리 알리네. 국방일보, Friends 에프엠, 국방티비, 신뢰와 사랑받는 국방종합 미디어.
국방FM 젊음의 광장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에 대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국방기술행정과에서 공부하는 학생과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중사 일 학번 김정민입니다.
네, 어, 이런 학생 처음인데요. <laughs> 네, 경례구호도 정말 자연스러운 것이요. 벌써 군 간부인 것 같은 학생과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질문은요, 정말 공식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김정민 학생은 어떻게 해서 군인의 길을 선택하게 됐습니까?
저는 처음부터 군인이 되겠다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나온 강북고등학교와 우리 대구과학대학교가 같이 붙어 있어서 삼 년을 봤습니다.
네.
고등학교 때 우리는 우리 과에 진학한 선배들을 보고 육군 삼사관학교 생도복, 정복, 군복을 입고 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군 간부에 대해 알아보게 되었고 선배들한테도 여쭤도 보고 했더니 무엇보다 지휘관이 되어 리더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마음에 와닿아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청소년기의 환경이 중요하다는 말이 바로 김정민 학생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대구과학대 국방기술행정과에서 공부를 하고 또 군 간부가 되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시던가요?
군에 간부로 가겠다고 말씀드렸을 때는 아버지께서는 적극 찬성을 하셨는데 어머니께서는 저도 모르게 많은 걱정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음, 네네. 네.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에 진학을 한다고 하니 적극 추천하셨습니다. 지금은 저보다 더 열성적으로 군간부가 될 수 있는 길이나 공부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마도 김정민 학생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에 입학한 후에 정예 간부가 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계실 텐데요. 직접 공부를 해보니까 아, 내가 이 길을 잘 선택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나요?
제가 잘 선택했다는 부분보다 꼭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누구나 선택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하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서 교수님께서요, 이 국방기술행정과 학생들은 졸업 전까지 어, 세 개의 자격증은 취득해야 된다고 하시던데요. 지금까지 어떤 자격증을 취득했고 또 아니면은 앞으로 공부해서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나요?
예, 졸업하신 선배들을 보면 자격증이 대부분 열 개 이상 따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일 학년이어서 자격증 관련 수업은 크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최근 처음 시험을 본 것이 한자 사 급을 봤었는데 결과는 가뿐하게 붙었습니다.
음, 네네.
다음에는 꼭 삼 급, 이 급 이렇게 차곡차곡 준비를 해서 꼭 취득하려고 합니다. 전산회계와 육상무선통신사, 굴삭기 기능사 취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 기간 중에 꼭 열심히 노력하여 취득하려고 합니다.
네, 저도 꼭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해병대 병영체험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해병대 훈련은 뭐 정말 힘들기로 유명하잖아요.
예,
삼 박 사 일 동안 병영 체험을 했으니까 뭐 다양한 훈련들을 받았을 텐데 훈련을 직접 받아본 소감은 어땠어요?
예, 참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겁이 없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유격 기초를 위한 레펠타워와 공수 기초를 위한 막타워에 올라섰을 때 저 자신도 모르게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더욱 크게 함성을 지르며 뛰어내렸는데 한번 해보니 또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음.
아이비에스가 그렇게 무서운 것인지는 처음 알았습니다.
음, 네.
티비로만 보던 것을 직접 해보고 아무 이상 없이 훈련을 마치게 되어 성취감도 느꼈고 뿌듯하다는 표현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음, 네, 뭐 다 힘들었겠지만 그중에서도 특히 어떤 훈련이 좀 힘들던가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비에스 운용술은 정말 힘든 훈련입니다.
음, 네. 이 동기들하고 동고동락하면서 정말 끈끈한 전우애도 느꼈을 것 같은데요. 어땠습니까?
예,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동기들도 있지만 저는 통학을 하고 있는데 동기들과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고 생활을 하면서 동기들과 더욱 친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에스 운용술을 하면서 왜 해병대라고 하면 끈끈한 전우애의 상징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하기는 불가능하지만 뭉치면 가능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좋은 경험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군사 관련 학과들은 뭐 군기도 셀 것 같고 또 딱딱한 분위기가 아닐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학과 분위기는 어떤가요?
예, 저도 군기가 셀 것 같고 딱딱한 분위기일 것 같았는데 수업이든 학교 생활이든 딱딱하진 않습니다.
네.
겉에서 보는 사람들이 딱딱하다고 느끼는 듯 생각됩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군 간부가 되기 위해서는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에 지원을 했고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어떤 군인이 되겠다 그런 각오도 다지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간부가 되고 싶은가요?
저는 딱 이과에 들어올 때부터 마음먹은 게 육군 삼사관학교에 진학하여 장교가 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네.
저는 상관에게 인정받고 부하에게 존경받는 지휘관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실력도 뛰어나야겠지만 우선 고충을 들어줄 수 있고 그 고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네. 어, 김정민 학생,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원하시는 목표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
네, 지금까지 김정민 학생과 함께했고요. 다시 교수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는요, 이 학교 내에 사격장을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공기총 사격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군 관련 대학에서는 최초로 이천십 년도에 사격장을 만들었습니다. 국제 사격연맹에 맞는 천 미터 공기총 사격장입니다. 사격장 사로는 팔 사로지만 각종 국내 국제대회 시합도 가능하도록 국제 규격에 맞춰서 실습장이 되어 있습니다. 사격은 집중력, 인내심, 침착성, 두뇌 발달 등을 향상시켜주는 스포츠입니다. 사격은 사격 실력을 향상하는 실무 능력에 도움을 주는 좋은 프로그램이면서 대학생들이 집중력 향상과 스트레스 해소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정말 학생들의 사격 실력이 대단할 것 같은데요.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의 특이한 점이 학교 생활 중에 학생들이 절주를 실천하고 있던데 이게 어떤 얘기인가요?
네. 대학생이 되면 입학으로부터 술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그렇죠.
네, 술이라는 게 잘 마시면 약이고 잘 못 마시면 독약이라고 합니다. 특히 대학생들의 잘못된 음주 문화를 바로잡고자 주도해 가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음주로 인해 사고도 많이 나고 스스로 절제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시기여서 절제를 통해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학과의 모든 행사 등에 절대로 술을 먹지 않습니다.
아, 네. 교수님 오늘 말씀 들으면서 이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를 졸업한 학생들의 활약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 발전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요.
어, 좀 더 군과 협력 관계를 강화해서 경영체험 외에도 현장 실습 여건 교류를 좀 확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더 개발하고 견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방기술행정학과 졸업생들이 인성교육과 자격증 관련된 프로그램도 보강을 해서 군에서 원하는 인재를 만들고 싶고, 또한 엔씨에스 기반 직무능력평가에 맞는 교육과정을 개편해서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끝으로요. 우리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 학생들이 더욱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교수님께서 응원과 격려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전문대학 이 년을 사 년제 팔 학기 같이 방학 없이 생활하는 우리 국방기술행정과 재학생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재학 기간 중에 공부하는 것도 힘들 줄 알지만 곧 당당한 대한민국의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특전사 간부로 생활하는 졸업생 선배처럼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미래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다 같이 노력합시다. 사랑합니다. 국방기술행정과 파이팅!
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대구과학대학교 국방기술행정과 학과장 유근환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젊음의 광장에 참여를 원하시는 군사 관련 학과 관계자 여러분께서는요. 국방FM 젊음의 광장 홈페이지에 신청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학과들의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국방FM 젊음의 광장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박은지, 구성 유윤경, 진행의 중사 이미연이었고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